삼성 라이온스 계시고 해가지고 자기소개 잠깐.
아, 내가 그렇게.
예, 사실 뭐 소개를 해주실 필요가 없는 레전드신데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laughs>
예.
책에 올려야 되고 영상이 있으니까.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에, 저는 어, 프로야구 원년에 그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제 야구를 시작했고 이선희라고 합니다.
네. 네.
그, 어, 천구백, 아, 참, 이천십사 년까지 제가 한화에 몸담고 있다가 김응용 감독님하고 이제 계약이 끝나면서 이제 영남대학교 우리 박태호 감독께서 이제 좀 선수들 조금 이제 봐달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인연을 맺어가지고 이제 아마추어 야구에 발을 디뎌가지고 올해까지 <laughs> 육 년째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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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봉사하시는.
<laughs> 그렇죠. 이제 뭐 열심히 후, 이 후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알고 있는 지식을 뭐 후배들 잘 좀 커나갈 수 있도록 뭐 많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이렇게 뭐 슈퍼스타 출신이면서 소위 말해 굵직한 업, 업적을 남겨주신 선수 출신 프로에서 지도자 생활하신 분 중에 아마추어, 아마추어적으로 내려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으시잖아요. 예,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뭐 숫자는 숫자로 하라면 이래 중간중간에 들이들이 많은데 과연 진심으로 저 아마 깊게 좀 파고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일 년 하다가 또 자리 남아 옮기고 일 년 하고 또 자리가 남아 옮기는 그런 성향이 많았죠.
왜냐면 네, 네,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우리 뭐 이 선배님은 한 육 년, 칠 년 앞으로도 뭐 좀 더 같이 있을 계획이고, 지금까지 잘 아마추어를 꼭 영남대학교를, 영남대학교 야구부를 뭐 투수 코치를 한다는 것보다는 전체 아마, 아마 선수에 대한 프로그램을 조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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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우리가 영남대학교가 이천십팔, 십구 년도까지는 성적이 좋, 좋았는데, 그때 학생들은 스카우트를 해가지고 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방에 있는 고등학교 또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라도 좀 깊숙이 조금 아, 앞으로의 선수가 조금은 훈련을 해서 육성을 하면은 좀 성장 과정이 있겠다는 선수를 스카우트 해가 왔는데, 지금은 선수가 지원 형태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 지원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입시제도지.
음, 음, 음,
그게 입시제도가 어, 한 학생이 여섯 군데를 쓸 수 있으니까 우선은 서울에 있는 팀들은 지방에 안 내려 올라가고, 지방에 있는 선수들은 또 서울로 올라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서 불합격되는 선수들이 지방으로 다 몰리고 음.
네, 네, 음, 그렇죠.
또 서울, 대구에서 지방에서 합격했는 선수도 수도권에 있는 대학에 대기번호라도 되면은 다 올라가고 있는 상태니까 아마 앞으로 이 시스템으로 가면은 지방에서, 지방대학에서 조금 힘들, 점점 힘들어지지 않겠나. 실제 나오는 거고 분명한 거는 현장에 있는 지도자들은, 현장에 있는 감독, 코치 또 기타 등등 학생들을 육성하는 관계자들은 수업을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진 않아요.
음, 음,
그게 어느 시점에서 점차적으로 해가 올라왔으면 초중고 점차적으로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그걸 무시하고 갑자기 뭐 행정이 앞서가 보니까 현장에 있는 사람이 좀 혼란스럽고 지금 보시다시피 세 명 정도 나아가 운동한다고 수업 때문에 이거는 우리 대학만이 문제가 아니고 전체 대학에 다 공통된 문제점이라고 보고요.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학생들이니까 학, 학습권을 수업을 보장해야 되는 건 맞지만 운동선수 운동 특기생으로 왔다는 이야기라.
음, 음,
그러니까 운동권도 보장해 줘야 된다는 이야기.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네,
이제 말, 학생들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운동하고 싶으면 몸부림치는 날도 있을 겁니다.
음,
근데 수업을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왜 수업 안 들어가면 학점을 못 받고 학점을 못 받으면 내년에 출전을 못 하고.
음, 음,
그러면 제대적으로 뭐 각 대학에 운동부 있는 걸 좀 실태를 잘 파악해 가지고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라이트 시설을 해라든가 이래 가지고 수업 끝나고 야간에도 운동할 수 있도록 좀 운동권도 보장해야 되지 않나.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 사, 금방 사연제 감독 학교에서 그 드래프트를 반대했다는 말이 많은데 음. 그거는 왜 그래 될 수밖에 없었나니까 일, 이 학년 때 안 그래도 지금 숫자가 엔트리가 적고 학생 부의 학생 숫자가 적은데 일, 이 학년 때 조금 열심히 만들어내가지고 일, 이 학년 때 아, 됐다. 자를 믿고 삼, 사, 삼, 사 학년을 갈 수 있는 애는 탁 빼가 보면 얘는 어떡하냐, 이거지.
음,
그 빼가 가면은 또 학교에서 뭐라니, 일, 이 학년 때 장학 혜택, 미기 주고, 지하 주고, 한 일 인당 우리가 일 년에 한 천, 한 오륙백만 원 정도, 예, 혜택을 주더라고요.
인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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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록금 면제시켜주지, 미기 주고, 지하 주지요. 또 각 대학 그 대회 출전시켜주는 경비 다 하니까 돈이 제법 들어가요.
음,
이런.
음,
그래, 그 친구는 일 학년 때는 몸을 만들고 이 학년 때 조금 선을 비가지고 자를 삼, 사 학년 때 서먹으려고 하는데 탁 가가 보면은 학교 측이나 대학의 현장에 있는 감독 코치들은 물론 여기 선수가 자 없어도 되고 야 없어도 된다 하는 그 티오가 엔트리가 많으면은 좀 별로 관계가 없는데 진짜 피처 한둘이 보고 시합을 하고 드래프트 해가지고 빼가간다 하면 뭘 빼가가지고 투수.
음, 음, 음.
쪽으로 빼가갈 거 아니냐.
음,
투수, 거진 투수 쪽이단 말입니다.
음,
투수로 싹 빼가고 싹 빼가고 보면은 대학 야구가 점점 약해지지 않겠나는 게 굉장히 생각이 깊었어요.
음,
이러다가 진짜 지금 또 대학 야구가 침체인데 일, 이 학년 조금 좋은 선수 만들었다 해가지고 됐다 싶었는데 빼가고 빼가면은 정말 사 학년 졸업 때 되면은 지금은 열여덟 명, 스무 명이나 나올지 몰라도 이 얼리 드래프트 해가지고 이 년 만에 빼가가 보면 삼, 사 학년 때는 아마 지명대 선수가 거지 무로 돌아갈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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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위험한 거라.
그렇지.
하긴 해야 돼.
음,
하긴 해야 되는데 굉장히 곤란해. 내 개인적인 생각은 하는 게 맞다. 축구도 하고 있으니까 하는 게 맞는데 만약에 그래 되면은 아마 전문대로 선호, 전문대를 선호하는 것보다 사 년제 선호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데 학교에는 티오로 가는 게 딱 정해져가 있어요.
네,
뭐 사십 명, 오십 명 계속 티오를 줄 수 없거든요. 그럼 서른 명 티오다 가면 서른 명에 맞춰가야 되는데 거기서 돌아가지고 몇 명 그만두고 하다가 포기하고 또 부상자 있고 그래서 아, 저거한테 잘 키워가지고 재활 끝나가 딱 서물락 하는데 싹 가잖아요.
음,
가게 됐을 때 정말 나머지 삼, 사 학년들이 야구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왜? 해봤자 별일 없다.
음,
안 그래도 지명 안 되는데 이 학년들 다 빼가갔는데 자칫하면 삼, 사 학년들은 낙오자들만 모여가 하는 수도
음,
그렇지.
있어.
음, 음,
굉장히 위험해요. 하긴 해야 되는데 위험해요.
음.
굉장히 위험해요. 그, 그, 그러게 되면은,
혼란이 생길 수 있네요. 하게 되면. 분명히 이제 그 제도를 시행하면 분명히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은 자원들이 사 년제 대학을 지금 이 년제 가는 친구들, 그래서 드래프트 받을, 받는 그런 친구들이 사 년제를 선택 가능성은 높아지지만, 잠깐 그렇게 또 일, 이 년 좋았, 일, 이 학년 땐 좋았다가 이제 또 그 친구들이 또 빠져나가면 더 어려움을
예, 그렇죠. 예, 예. 더 어려워요.
보완책이 없으니까.
겪을 수, 예, 겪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그 제도가, 프로 구단에서 제도가 대학생들을 얼리들 보자면은 이 년 마치고 한 뭐 뽑아, 한둘이 한 팀에 한둘이 뽑아간다 뭐 뽑아가봤자 몇 명 뽑히겠어요. 그죠? 한 학교에 대학이 사십 개 되는데 한 명도 안 뽑히는 학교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음, 예, 그렇죠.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더 삼, 사 학년을 더 열심히 할까? 안 그러면은 그래서 개개인의 그거는 다 틀리겠지만은 포기하는 애들 더 안 많겠습니까? 더 이제 동기부여가 내가 더 열심히 할 수도 있지만 일, 이 학년 지나고 드래프트가
그렇지.
음, 음, 그 충격이 훨씬, 예.
신청했는데 아웃됐다. 그러면은 또 그 후유증에 또 몇 달간 허황된 생활을 끼고, 그러니까 지금 술 먹고
술도 먹어도 되는 나이니까. <laughs>
예.
학생들이 술 먹고 담배 핀다고 야 일로 와. 왜 술 먹어? 왜 담배 피워? 못 가거든. 왜? 그냥 절제하라 하는 말밖에 할 수밖에 없어 학생들한테. 대학생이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 그 말씀 들으면서 저는 그 한 번도 사실 생각해보지 못해. 그러니까 얼리 드래프트가 돼서 좀 더 좋은 친구들이 사 년제 대학을 선택하는데 이게 분명히 더 저는 분명히 좋은 애들이 들어오는 데는 분명히 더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 생각을 못했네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이 년 후에 드래프트를, 얼리 드래프트를 신청했는데 안 됐을 때 정말 사실
예.
그렇죠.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안 됐을 때 생각하면 그게 훨씬 많을 텐데
그런 제도가 필요하다는 거지. 무조건, 예.
예.
애들이.
아니, 되는 애는 오 퍼센트 되겠습니까? <laughs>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봐야 되거든, 그죠?
아, 오버는 안 되지. 안 되지.
근데 나머지 퍼센테이지는 더 침체해야 된다고 봐야 되거든.
음, 음,
그래, 뭐, 그 하는 대신에 제도상 한 명 뽑혀 나가면 학교에다 지원을 조금 앞으로
그렇죠. 티오를 더 보충해 줄 수 있는 어떤,
발전을, 발전할 수 있도록 뭐 지원도 해주고 학교에서도 뭐 하나 빠져나갔으니까 또 보충시켜 준다든가 또 사 년 후에 졸업할 때 뭐 대학생을 조금 숫자를 뽑아주는 드래프트의 숫자를 뽑아주는데 좀 넓혀준다든가 뭔가 제도가 있어야 되지.
음, 음,
안 그러면 대학생 심할라 보거든요.
야.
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그 신고 선수를, 어, 고졸보다는 대졸 우선적으로 신고 선수를, 어, 대졸 선수 위주로 뽑자고 각 구단끼리 합의는 돼 있습니다.
네, 음, 음,
구두로 합의 사항이지 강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예, 고등학교 선수가 좀 뭐 낫다 해서 음성적으로 고등학교 선수를 또 뽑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네, 그렇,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코로나 때문에 또 육성 선수를 거의 다 내보내니까 또 신고 선수를 뽑질 않으니까 열 명의 지명 못된 선수 외에도 대학에서 어느 정도 프로에서 좀 재도전해 볼 수 있는 선수들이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각 팀이 어려움이 있으니까 전혀 뭐 다 내보내는 지금 이런 입장에서 선수를 이제 안 뽑아가니까 그런 것 때문에도 우리 감독하고 코치들 상당히 이 심적으로 부담이 상당히 많고 마음 아픈 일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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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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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래프트 좋지만 사, 사회야구보다 먼저 만들어지고 난 뒤에 이 드래프트를 해가지고 아, 이 년 마치고 아 내가 프로 못 가겠다, 도전 못 하겠다 그러면 학업과 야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사회야구를 하다 실업팀을 가겠다는
그렇죠. 예. 실업, 실업야구에도 갈 수 있게.
음,
동기부여가 돼야 되는데 그런 동기부여 전혀 없잖아.
음,
그리고 계속 고등학교 창단을 자꾸 넓히고 아마야구 고등학교 창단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겼잖아.
네,
그 대학도 지금 숫자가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
음,
그래 자꾸 또 리틀에 선수도 초등학교 리틀 선수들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죠. 예.
이거 많아졌는 것만큼 너무 역 이래 가보니까 꼭지점이 너무 약하니까 이 꼭지점을 조금 캐놓고 예, 밑에도 살펴야 되는데 창단해라, 창단, 창, 창단비 주고, 뭐, 리틀 많이 하는데, 여기가 아무 위에는 뭐,
음, 음, 네, 음,
그 취업에 보장이 없으니까.
없잖아요.
음,
위에, 위에는 그래도 프로야구 열 개 구단, 숫자 자꾸 줄이고 들어가고 있고.
그 저희들이 선수들인데 열심히 뭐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어떤 동기부여를 이제는 옛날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못 됩니다.
네, 음, 음, 네,
뭐, 실업야구가, 뭐, 프로에서는 그게 안 통하겠지만, 실업야구가 창단이 됐을 때, 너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줘도 실업팀 가가지고 근무하면서, 공부하면서, 근무하면서 야구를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다시 프로에 재도전할 수 있, 있도록.
프로, 그때 제대로 뭐 하면은 직장생활 하면 되지 않느냐는 동기부여가 생기잖아.
음,
지금은 내가 열심히 해라, 너가. 옛날 같으면 막 이 새끼 저 새끼 가면서 막 거품 내면서 훈련을 했지요. 지금은 거품 내고 못 하는 거야. 아이고, 다들 몸만 피곤하게 만드는구나.
네,
그러다가 포기하라 하는 말을 못 하잖아. 끝까지 해라 하면서도 안타까워.
음,
끝이 보이니까.
음,
사실 저를 보면, 아이고, 어렵겠다, 프로 어렵겠다. 음. 원래도 우리 학교에 한 명밖에 못 갔어요. 그 열여덟 개 대학에서, 아, 열여덟 개, 사십 개 대학에서 열, 열여덟 개 대학 중, 아니다. 십팔 명만 갔어. 십팔 명만 한 열 개 대학에서. 나머지 학생들은 지금 어떡하냐, 이게.
음, 네,
이게 심각해요.
정말, 정말 심각합니다, 이거.
음,
그 선수들은 저희들 때처럼 어떠한 뭐 취업이 아니더라도 어떤 목표를 정했으면 인내심을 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요즘에 애들은 또 이 문화를 많이 접하고 또 생각들이 저희들 때보다는 많이 깨우쳐져 있으니까 내가 아, 프로에 못 가겠다 싶으면 중간에 그 인내심이 조금 떨어지니까 중간에 포기하는 애들이 자꾸 많아지니까, 자, 실업야구가 있으면 거기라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독려하고 또 용기를 줄 수 있는데, 프로 아니면 길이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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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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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잘하는 선수인데는 그게 어떠한 얘기를 했을 때 걔들은 이해가 되고 동기부여가 되지만, 내가 실력이 모자라는데 감독 코치가 얘기하면 이건 뻔한 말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립 서비스 하는 것 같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선수들 가르치는데 상당히 애로점이 많습니다.
음, 네.
내가, 이게 내가 좋아서 했는데 서로가 좋았을 때는 웃는데,
이제는 뭐,
신경질 나가 있을 때 내가 이렇게 보면 이 감독이 내 폭력으로 바뀌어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맥락 아무것도 다 필요 없고 이제 보여진 말이나 행동 가지고
본다니까요.
네.
이제 어, 가해자, 피해자 이런 식으로.
그게
학부형들도 내 자식이 일단 뭐 어떤 감독하고의 관계에서 좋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 내 자식이 불이익을 받다 틀어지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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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 한마디를 못하니까,
바로 막 바로 학부형들이 돌아서 버리니까.
음, 음, 음,
이 말, 말도 한마디 심한 말 못해. <clears throat> 심한 말이 아니야.
정말 좋은 말인데 듣기 나름이겠지요.
음.
당신의 이래가지고 성공 못합니다. 했는 말이, 아, 그랬으면 돌아서서 씨발 감독이 우리가 성공 못한다 했다.
그렇죠. 어, 기죽이고, 어.
어, 말이 지금 정말 힘들어요. 우리가 이, 이 변화의 과도기입니까? 이게 과도기는 아닐게요. 이거는 과도기가 아니고 이거는 변하는 속도가 너무 변, 빨라.
아, 갈수록 더 하지 뭐, 이제.
우리가 못 따라가겠어. 진짜 못 따라가.
예.
내가 변해야 되는데 나도 많이 변했는데 더 변해야 돼요.
음. 음.
그래, 진짜 대화 중에 뭐 내 위에 선배들이라든가 선생님들이라든가 이런 만나 대화하면 고개 돌리라 하거든.
음.
얼마나 섭섭합니까?
음.
슬픈 현실이라. 아이씨, 못 본 척 해라 하는 게.
음. 음.
못 본 척 하라 하는 게 얼마나 그거 참 쓸쓸합니까?
그러네요.
그죠? 내가 제자인데 지금 다 표현을 못 하는 거야.
음.
되게 안 크나? 오, 아이고, 아이고, 씨.
도감이 사람을 느꼈습니다. 도감.
이 뭐 표현을 잘못하게 되면은
어? 괜찮아.
네.
폭력이 되는 거야.
네.
아이고, 또 기스 났다. 이것 때문에 알 맨날 갈아야 된다.
그러면은 위에서 지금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보면은 못 본 척 하는 게 너무 많아.
이 비싼 거를 모르고 그냥 해보니까 습관이 안 돼가. 또 그 아래 딱 눈앞에 딱 떨어지네.
못 본 척 해라. 얼마나 쓸쓸합니까, 그거.
가래. 어, 인터뷰 때문에 뭐, 얘기도 못 하겠다.
그게 무슨 교육이냐. 날 막 따지고 싸우거든, 나는요.
고맙대.
그래도 되나, 막.
응.
쓸쓸해, 자꾸.
그런, 그렇죠. 그 정이라는 게 막 꼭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삼 년, 사 년을 보낸다고, 별일 없이 보낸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뭐 때론 다투기도 하고, 서로 얼굴도 붉히고, 예, 서로 뭐 자기 주장을 가지고 뭐 싸우기도 하고,
그렇죠. 예.
예.
뒤에서 욕도 하고, 그러면서 술도 먹고.
예.
<laughs>
<laughs> 정이 없어졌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무, 무탈하게, 내가 이 학교에, 뭐, 이 학교 아니라도 다른 감독들도 무탈하게
음,
시간을 롱롱 하려고 하면은 무관심하면 무탈해.
그렇죠.
관심을 가지니까 탈이 생기는 거야.
너무 슬, 슬픈 얘기다.
예.
예.
무탈하게 내가 이 학교에 오 년 있어야 되겠다.
음.
앞으로 가면 무관심만 오 년 하면 돼.
네, 뭐, 그동안 이제 좀 이런 어떤 선수들 지도하시는 어떤 동기부여나 어떤 심리적인 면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전 또 궁금한 게, 몸은 좀 어떤가요?
네네.
요새 들어오는 대학생 선수들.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스무 살부터 한 스물네 살까지가 신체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발달할 나이잖아요. 근데 과거랑, 과거랑 비교해 봤을 때 요새,
투수 쪽으로 이야기하십시오.
과거랑 비교했을 때요. 저희들은 이제 이 운동할 때 과학화가 안 되고 그 처음부터 체력 훈련이라든지 동계 훈련을 거의 맨몸으로 그 뭐 서키트 트레이닝이라든지 캐치볼부터 스트레칭부터 이거를 중요시해서 그거를 아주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오면서 캐치볼도 정말 캐치볼도 제일 중요시해서 캐치볼하고 이제 이 페파게임 하는 이런 경우가 거의 뭐 감독 코치들이 그때는 그런 거를 우선적으로 많이 또 가르쳐 시켰고 그런 걸 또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거의 뭐 체조라든지 이런 게 없어서 애들이 기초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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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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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이 딱딱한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더 강해지고 뭐 이 신문화를 접해서 머리로는 머리로는 다 알고 다 깨우치고 있는데 몸은 오히려 더 약해지고요.
음, 음,
저희들 때는 뭐 학교까지 오 킬로미터면 십 킬로미터, 버스 아니면 걸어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리고 모든 거를 직접 뭐 이렇게 노동을, 노동식으로 집에 가사를 도우든지 뭐 이런 게 많았잖아요.
음, 네.
뭐 아프더라도, 그렇지, 아프더라도 약, 약을 안 먹고 또 견디내는 그런 내성을 키워왔는데 요즘 애들은 조금 아프면 병원, 조금 아프면 아니 내 물리치료 받으러 가겠습니다.
신체 활동이 좀 더 다양했죠. 네, 음, 음,
또 뭐 하러 가겠습니다 했을 때 또 보내주지 않으면 또 이게 또 어떠한 나중에 또 사고가 났을 때 뭐 책임을 회피하고자가 아니고 그 책임을 지도자인들은 이렇게 다 돌아오니까 그 조금만 아프면 보내줘야 됩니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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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에 가고자 하면. 그러니 견디질 못하니까 애들이 습관적으로 아픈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왜 내가 그 공을 한 육십 퍼센트 던졌을 때 통증이 왔잖아요.
음,
그럼 아프다 해서 물리치료를 보냅니다. 치료를 다 보내면 어차피 재활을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그 한계에 가면 이 근육이 또 어떤 신호를 보내거든요.
음, 음,
그거를 참고 넘겨야 되는 그런 그 병이 많거든요.
음,
근데 거기 가면 견디질 못하고 그 순간에 또 병원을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강해지지를 못하고 애들이 기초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음, 음,
캐치볼 같은 것도 잘 안 돼 있는 경우도 많고.
음, 그렇구나.
체격은 커졌어요.
음,
체력은 급속히 떨어졌고, 이 음식 문화에 의해서 이 체격은 커졌는데 그 체격 안에 근육질이 약해졌고, 그리고 이 지금 놀이 문화가, 놀이 문화에 의해서 애들이 금방 노동력, 노동으로 해가지고 근육이 강해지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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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놀이 문화가 어릴 때부터 놀이 문화가 잘못돼서 지금 현재 우리, 우리나라뿐 세계적으로 우리가 어릴 때는 놀면서 다 근육이 발달시켰다고.
음,
순발력 운동하고, 왜, 이거
음.
그렇죠.
아실까? 사다리 가생하고, 그죠?
어, 자칙이라든지
자치기.
그렇죠.
또 이 말타기 이런 거.
그러고 또 컨트롤, 구슬치기,
오징어가 이상.
<laughs> 그러니까.
구슬치기, 뭐 딱지치기, 어깨 강해지고, 놀이 문화가 그때는 대평 개사고, 그죠?
그렇죠.
네.
놀이 문화로 해가지고 골목마다 그런 놀이가 얼마나 많았으면, 그런 저기는 딱지치기, 여는 구슬치기, 여는 뭐, 뭐 사다리 가생, 그걸 다 놀면서 순발력이 강해졌고, 또 구슬치기 하면서 계산이 빨리 저거 홀인가 짝이가 막 팍팍 돌아갔고,
그렇죠.
네.
딱지치기 하면서 얼마나 힘들어. 요새 딱지치기 하면 팔 다 빠지십니다. 하면 이게 막 쓸데없는 신문지 말에 딱지기 막 따고 딱지치기를 해가 어깨가 강해졌고요.
네.
구슬치기 해가지고 컨트롤이 좋아졌고, 아, 기타 등등, 예,
네. 손끝 감각.
예.
감각이 좋아졌고, 이 감각이, 감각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문화가 아니고 전부 컴퓨터 문화가 되니까, 컴퓨터 문화에,
컴퓨터, 예. 아니면 전화기.
네.
이런 문화에 대해 보니까 피곤함을 아픈 걸로 착각하는 거야. 피곤함을.
그 일환으로 그런 지적도 하시, 그래서 비슷한 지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이나 리틀 애들이 너무 일찍 야구를 시작한다. 너무 일찍.
그렇죠.
그래서 이런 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리틀에서 너무 일찍 시작.
놀이를 해야 돼, 놀이를.
다채롭게 경험하고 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뭐 이렇게 신체적인 감각들을 바- 잘 발달시킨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뭐 초등학교 한 고학년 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뭐 야구가 됐든 뭐 축구가 됐든 기술 훈련을 뭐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데 요즘은 이제 이것 야- 야구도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육 학년 때 뛰려면
예. 기술을 해야 되는 거야. 재미가 있어야 돼, 이게.
아, 자, 이 학년, 일, 이 학년 때부터 합니다.
초등학교를 삼 학년 때 가서 자리를 잡고 가야 되는 뭐 이런 그 이,
아니.
예.
이런 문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다양한 활동을 그 딱 그 필요한 나이에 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지적들이 거기 그거 같은 생각이신 거죠, 거의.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다리 가생하고 오징어 뭐 가생 뭐 아마 상대를 뭐 몸으로 제끼기 위해서 팍팍 하고 탁 쓰러지면 건너가고 뭐
그러니까,
음,
그런 걸로 해서 자연스럽게 근육이 순발력이 생기고 이쪽으로 순발력이 생기고 좋아져야 되는데 너무 일찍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야구하니까 이건 뭐 근본 뭐 자꾸 들어가는 게라.
음, 음.
이게는 이게는 방법
그것만 잘한다는 거죠.
예. 예.
말고
그러고 지금 애들이 가장 심각한 게 지금 거의 렌즈를 많이 껴요.
네,
애들 보면. 거의 컴퓨터라든지 밤에 불 꺼놓고 휴대폰 이걸 불 꺼놓고 휴대폰 보면 뭐 청색증이라 뭐 눈에 어떠한 영향, 오늘 안 그래도 그 누가 이 카톡으로 그 눈에 대한 보내줘서 내가 단톡방에 애들인데 다 돌려갖고 보라고 했는데 저녁에 이 불을 꺼놓고 자라 그러면 안 자고 꺼놓고 불을 꺼놓으면 밖에서 안 보이니까 전부 휴대폰 갖고 몇 시간씩을 이걸 보고 있으니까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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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저희 때는 렌즈 끼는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안경도 잘 없었죠.
피곤하지.
안경 써서 귀했죠.
네, 지금
예,
부티난다 괜찮아, 안경선에.
거의 연습 나올 때 보면 전부 렌즈 다 낍니다, 지금.
예,
그만큼 시력이 많이 예,
음,
문화가, 그래, 운동선수에 대한 그 문화는 좀 집에서 컨트롤 해줘야 돼.
떨어졌어요.
운동하기 위해서는 좀 보지 마라. 좀 줄이고 줄이고 운동이 중요.
근데 뭐 여기 와서 뭐 코치하고 있으니까 박 감독만큼의 <laughs> 마음고생은 없습니다. 나는 뭐 <coughs> 선수들 지도만 하면 되는, 되니까 아마 박 감독 속 많이 썩을 거예요.
아니요. 대학.
학부모들 찾아봐도 감독이 돼 찾아가지 코치인데는 잘 안 오니까.
그래, 대학은 좀 나. 대학은 사실 좀 많이 내가 관리만 잘하면 큰 탈이 없는 데가 대학인데, 고등학교는요, 음.
예.
내가 아무리 관리 잘해도 상대가 씹으면 씹히잖아.
네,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씹으면 씹혀.
예. 제가 볼 때도 욕먹을, 욕먹는 걸 피해갈 방법이 없습니다. 예, 지금, 지금, 지금 구조에서는, 예, 대회가 다 없어지지 않는 한,
시합만 뒤지면 욕하는데, 시합만 뒤지면 욕하잖아. 예. 그래서 스무 명, 서른 명이 같은 학생이 있는데 다 대학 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춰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조건을 갖춰줘?
예.
안 갖춰주는 애들은 시즌 끝나면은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저도 대학교로.
<laughs> 저도 고등학교 때보다는, 고등학교, 저도 대고등학교 뭐 아시다시피 대고등학교도 한 십몇 년에서 우승도 많이 시키고 했지만요. 시합할 때만 우승해야 되겠다. 시합할 때만 그게 빠져가 있지. 시합 끝나는 거 동시에 아이고 막말로 좆됐다. 씨발놈 저거 내한테 쳐들어올 끼고 <laughs> 시합할 때 있는 것들. 이기 위해서 올인했단 말이야. 일, 이 학년은 구별 없이 막 삼 학년 뭐하면 빼라면 잠시 들어가고 니 나가고 그 한 두세 시간 막 올인할 때는 그런 생각 안 하는데요.
그렇죠.
음.
시합 딱 끝나자마자 아이고 됐다 이건 이게
이제 뺏는 학부형인데, 뺏는 학부형인데 욕먹어야 되니까.
그거만 있나? 말 욕 나가는 거 아니죠?
아, 이거 다, 다 뺄 겁니다. 그,